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저는 숲마실에 나왔는데요. 지금 아주 그 숲마실에는 지금 약초들 또 산나물들이 많이 지금 아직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많이 자랐네요. 네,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취나물입니다. 취나물. 그냥 이거는 자연 상태이기 때문에 벌레도 좀 먹었군요. 이런 것들이 좋죠. 취나물, 아주 잎도 큽니다. 취나물. 밑에는 줄기가 약간 붉은기가 도네요. 아, 취나물이 지천입니다. 취나물도 있고요. 아, 제가 지금 숲마실에 와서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안 돌아다니는 지역에 이제 왔는데요. 이거 약초들이 많이 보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거는 더덕이네요. 더덕. 네, 더덕 줄기가 이렇게 쭉 뻗어 있습니다. 이거 더덕이 많네요. 여기도 더덕이고, 더덕 줄기가 이렇게 쭉 이렇게 제가 심은 게 아니고 이 자연 상태 자란 겁니다. 취나물도 마찬가지고요. 아, 여기 더덕이 상당히 많습니다. 더덕 쭉 한번 돌아볼까요? 네. 여기는 해발 한 500m 되는 아주 높은 지대, 경사도 조금 있는 그런 지역의 청정숲 숲마실입니다. 아, 주위에는 지금 아주 산새들과 햇살에 부서지는 나무 이파리들, 아주 좋은 공기들, 이걸 마시면서 저는 이 숲속에 있습니다. 조금 더 걸어가 보니까, 예, 이것도 지금 보니까 더덕입니다. 더덕인데 이 줄기가 상당히 많네요. 보니까 제가 지금 한번 캐고 싶은데 연장을 안 가져왔어. 손으로 캐보다 도저히 못 캐겠습니다. 뿌리가 상당히 큰 것 같은데 이 더덕 줄기가 이렇게 쭉 올라서 이렇게 옆에 다른 나무를 타고 있네요. 네. 저는 뭐 캐는 것보다는 이렇게 보는 게 더 재밌습니다. 네, 쭉 옆에는 계속 이렇게 취나물이 이렇게 자생하고 있고, 옆에는 이제 까치수염이 보이네요. 이 까치수염 좀 있으면 이제 하얀 꽃이 피겠죠. 네. 또 이렇게 가면 주위에 전부 다 취나물들이 지천입니다. 지천. 아, 여기도 취나물이네요. 취나물은 향기가 상당히 좋죠. 이렇게 뜯어보면은 이 뒷면은 이렇고요. 네. 뒷면은 앞면하고 색깔이 약간 틀립니다. 앞에는 완전 파랗고 뒷면이 약간 덜 파랗죠. 연한 색깔, 하얀 색깔도 아니고, 제가 냄새를 맡아보니까 아주 진합니다. 청정 자연 상태의 어떤 취나물이다 보니까, 지금 이 취나물이 아주 조금 늦은 감이 있는데, 여기는 숲이고 햇빛이 별로 안 드니까 잎이 아주 보드랍습니다. 보드라워서 먹기가 좋네요. 아, 밑에는 산삼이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자연 상태에서 어디서 씨가 날라왔어. 저 근처에 산삼을 재배하고 있으니까요. 아마 이렇게 떨어진 것 같습니다. 네, 새끼들이 옹기종기 산삼 씨가 이거 아주 어리네요. 네, 어디서 날라왔는지 바람이 날라왔는지 제가 심은 것은 아닌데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기도 있네요. 저렇게 산삼씨들이, 산삼도 자연적으로 딸이라는 그런 열매를 먹고 열매가 맺었고 그 열매가 바람에 날리기도 하고 또 동물들이 또 옮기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자연 상태에서 옮기기도 하죠. 물론 뭐 직접 재배도 해서 산삼도 키웁니다만은 또 동물들에 의해서 이렇게 옮겨지기도 합니다. 네, 여기 또 있네요. 아주 취나물이 지천입니다. 벌레가 먹어서 잎은 조금 이렇게 뻥뻥 뚫려 있는데 이런 것들이 좋죠. 농약이 안 쳤다는 얘기니까. 아, 이게 참 햇살에 부서지는 잎새의 새소리와 바람소리, 저기에 또 딱딱구리들이 나무를 쫓는 소리까지 들립니다. 이 푸른 녹음, 이 좋은 자연 환경, 이런 것을 우리가 잘 보존해야 되겠습니다. 이 자연 환경을 잘 보존해도 이게 우리 자생식물들, 약초들, 이런 식물들은 아주 그 환경에 잘 어우러져서 사람이 도움을 안 받아도 아주 잘 자라면서 스스로와 다른 식물들을 경쟁하면서 스스로 약리성을 키우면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람이 인위적으로 너무 돌봐주는 것보다도 방임함으로 인해서 스스로 자생력을 키워가는 그런 약용식물이 진정한 약용식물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뭐 사람도 마찬가지겠죠. 부모 품속에서 너무 이렇게 돌봐주면 독립이 없듯이 식물도 역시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저는 될 수 있는 대로 자연 상태에 사람을 별로 돌보지도 않고 제초도 별로 하지 않고 다른 잡초들을 이겨서 승리하는 그런 약용식물을 저는 최고의 약용식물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네, 지금 오늘 숲마실에서 제가 이렇게 둘러보다가 지금 한창 지금 취나물이 많이 자라고 또 주위에 다른 약초도 보이기 때문에 제가 촬영해서 시청자 여러분께 보여드렸습니다. 이것도 취나물이네요. 아주 잎도 큽니다. 요 취나물에다가 우리가 쌈장에서 밥을 사 먹으면 상당히 맛있겠죠. 저는 몇 포기 이렇게 오늘 채취해서 저녁에 그렇게 해볼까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좋은 날 되십시오. 이상 숲마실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